자, 순간이동! 이거 방향키 누르지 말고 피하기. 아, 안 되네. 안 먹히네. 자, 순간이동. 아. 자, 순간이동. 그렇지. 와, <laughs> 나 미치겠다. 아하. 좋아. 자, 다시 한번. 오케이. 자, 순간이동.
Lost your nerve?
방향키 안 누르고 구르기. 오케이. 어, 얘 어디 갔지? 자, 구르기! 하, 진짜 힘들다, 이거.
How long you gonna make me wait?
이거 아무래도 이그니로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아, 피했어. 아, 나 이런. 어, 됐다, 됐다. 먹혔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안 돼! 아, 아, 안 돼. 제발, 제발. 와, 이거 먹자. 자.
Come on, come closer.
오우. 좋아. 한 번 더. 지금이다. 야, 어디다 칼질하냐? 어우. 어우.
Time to end this.
어우, 워워워워워워워. 워워워워. 아하. 오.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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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오케이. 아하.
아으. 아우, 힘들어. 야, 화살이라도 맞아라. 아, 야, <laughs> 횃불을 키면 어떡하냐. 화살, 화살. 일식이라도 깎자.
How long you gonna make me wait?
쿠엔. 와, 쿠엔 이거 보호막 안 되겠네. 옆으로 때려. 그렇지. 잘했어. 오, 좋아. 타이밍 good. 안 돼. 안 돼. 야, 어디로 굴러? 어디로 굴러? 아. 어우. 자, 다시 한번. 한 대만 때려줘. 그렇지. 아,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오, 됐다. 오, 다행이다. 아으. 피 좀 채우자, 피 좀. 아으.
Time to end this.
자, 피 채웁시다. 피. 일로와. 일로와. 어어어어어. 와, 와, 와. 와, 진짜 어렵다. 중간 보스보다 확실히 어렵긴 어렵네. 막보스라 그런지. 와. 이제 패턴은 대충 알았는데.
How long you gonna make me wait?
오케이. Good. 일로와. 일로와. 네가 먼저 와. 자, 순간이동 하겠죠? 그렇지. 순간이동, 오케이. Good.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구석에 있으면 안 돼. 내가 불리해.
아, 이제 반피 뽑, 아. 와, 진짜 힘들다. 됐어. 오케이.
Well, when cornered, you can
자, 순간이동 하겠죠? 자, 순간이동. 아하, 맞았어. 자, 순간이동. 그렇지. 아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우, 어우. 자, 때려. 그렇지. 얘 어딨지? 일로와.
Come on, come closer.
순간이동. 일로 와라. 그렇지. 아, 나이스. 잘 피했다. 자, 발로 차면, 그렇지. 아, 오케이. 칼 세 번에 발로 차니까. 자. 자, 순간이동. 오케이. 한 대만 때려주세요. 한 대만. 그렇지. 자, 순간이동 하겠지?
Well, how long you gonna make me wait?
그렇지. 자, 발로 찰 때. 그렇지. 아우. 차라리 마법 쓸 때가 나한테 편한 것 같아. 피하기도 쉽고 때리기도 쉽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우. 자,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어디 갔지? 오오오. 아, 발 맞으면 안 되는데. 들어와, 들어와. 자, 뒤로. 아.
I plan to kill Zireael quickly.
오케이. 자, 발, 발. 그렇지.
자, 피 채웁시다. 오케이. 아, 안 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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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그렇지. Nice. 자, 좀만 더. 좀만 더 버티자. 어디 있죠? 아, 이거를 또 만나요. 오케이. 어딨지? 일로와. 자, 순간 이동하겠지? 좋아. 자, 쿠엔. 오케이. 자, 순간이동. 아, 이, 이런. 아으, 아으. 자, 발차기 피하고. 그렇지. 자, 피 채웁시다. Good. 하나, 둘, 셋. 피하고, 뒤로. 아. 자, 다시 한번 피 채우고. 들어와. 세 대만. 하나, 둘, 셋. 그렇지. 야, 쿠엔 업그레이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쵸? 물약이 없는데. 쿠엔은 진짜 사기 스킬이다, 이거는. 이건 패치 안 하면 진짜 난이도가
Time to end this.
어휴, 많이 떨어지겠는데. 오케이, 쿠엔. 제발 한 번에 끝나자. 욕심 부리지 말고 하던 대로만. 오케이, good. 아하, 이런 이런 이런. 오, nice. 일로와. 니가 와. 발로 차겠죠? 그렇지. 오, nice. 좋았어. 타이밍 good.
Ah, that stench.
어, 잠깐만, 이거 왜 바뀌었지? 아, 아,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안 돼! 아으, 아! 제발, 거의 다 잡았는데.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제발. 피 채우자. 일로와. 세 번만 때려도. 그렇지. 좀 시간 좀 끌자, 여기서. 아. 자, 피 다시 한번 채우고. 하나, 둘, 셋. 피하고. 그렇지. 나이스. 어허, 좋아. 어, 안 돼. 아, 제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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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으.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뭔가 좀 패턴이 바뀐 것 같다, 느낌이. 자, 하나. 오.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뒤로 빠지고. 그렇지. 다시 한번. 어, 이거 왜 자꾸 바뀌지, 자동으로? 자, 순간이동하겠죠? 그렇지. Good. 자, 쿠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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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으. 순간이동하는 쪽으로 불러버렸어. 아하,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자, 피 채우자. 공격해. 하나, 둘. 왜 두 방이야? 네가 와.
좋아. 하나, 둘, 셋. 순간이동. 그렇지. 하나, 둘, 셋. 순간이동. 어, 도망가네. 와, 이 자식이 어딜 도망가. 아, 여기서 또 싸우네. <laughs> 자, 녹입시다. 아니, 횃불 들지 말고 녹여. 오, 야, 여기서 잠깐만. 자, 이그니. 오케이. 어, 쿠엔. 오, 네가 와. 네가 오라니까. 자, 쿠엔. 하나, 둘, 셋. 구르기. 그렇지. 거의 다 잡았어요. 좀만 잘하자, 좀만 잘하자, 좀만 잘하자. 아, 야, 막판에 이러면 안 되지. 좀만 잘하자. 아으, 진짜. 이... 하던 대로만 하자, 하던 대로만. 발차기 하겠지. 오케이. 자. 아우, 잡았어. 아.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와. 와, 정말 힘들다. 와, 손에 쥐 날라 그래, 막. 와. 아몬드 먹어야지.
You said you had something to tell me.
Avallac'h has tricked us both. He set us against each other, and he's made off with Cirilla.
I don't believe you.
음.
Where's Ciri?
What? I thought you knew.
All I know is Avallac'h might have betrayed us.
왕은 죽었다. 도전과제.
What the? That a storm?
Geralt, look!
What? What the hell's happening?
I find it damned hard to believe, but the gate between the worlds is open. We must reach the tower, quickly. Stop Avallac'h, while this can still be reversed.
시리가 저기에 있나 보구나.
At least we know where to look for Ciri.
Hmm. Follow me, and stay alert.
아, 끝난 게 아니었구나. 마지막 순간.
We need to focus on Ciri. What do you think Avallac'h wants from her?
Same as Eredin, I imagine. He will use her to open a gate between the worlds.
아,
Shit. An earthquake?
We must hurry. Damn it! That ship's about to disintegrate.
잠깐 이거 명상 되나? 자, 됐어. 오케이. 갑시다.
Hide in the hollow on the other side.
물약을 좀, 자, 수리 좀 하고, 수리 좀 하고.
Go!
아, 수리 좀, 수리. 아, 이게 무기인가? 지금 몇 프로지? 수리 좀 하고. 음, 갑옷. 왜 이거밖에 없지? 몇 프로 지금. 오케이. 됐다. 됐어요. 오케이. 갑시다. 아, 기분 좋다. 어, 얘는 거 어디 갔지? 어어어. 아, 뭐야, 이거 맞아도 피 다네. 아, 이거 피 채우려고 맥주를 먹었더니 얘가 정신을 못 차리네. 길만 따라가면 안 맞을 것 같은데.
Grab the horse! We'll save time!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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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말 타라고? 오케이.
Go, go.
야, 가자.
That giant showing these giants.
아, 어, 야, 갑자기.
It's like balance.
오우씨.
Is not over, not yet. The conjunction is just beginning.
오, 야, 갑자기 구십 도 턴을 하네.
What'll happen next?
<laughs> 얘 뭐야. <laughs>
More on the way.
We must hurry. The gates between the worlds are growing wider.
The tremors are getting worse.
We've not much time.
달려, 달려, 달려. 야, 안 가고 뭐해. 거의 다, 거의 다 왔죠? 오케이.
Hey, yeah. What happened to them?
어, 어디지?
The White Frost!
아, 맥주밖에 없네, 먹을 게.
Damn it, it'll bury us.
Wait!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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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Vivares Tavo! Keep near me.
아, 이제 먹을 게 없다. 잠깐만. 와. 이제 음식물이 없어요. 피 채울 만한 게 없어. 큰일 났네. 먹을 게 아무것도 없네요. 아. 이거 그냥, 와, 제비로 버틸 수밖에 없는데. 제비하고 쿠엔으로만 버텨야 돼, 이제. 오, 이거 어떡하지? 아, 예니퍼 근처에 있어야지 내가 눈보라로 피해를 안 보는구나. 아, 그러네. 저 검은 그림자 안에 들어가야 되네요.
I learned this at
잘한다, 예니퍼. 역시. 또 하나 포탈 나오겠죠?
Damn!
안 나오는군.
Avallac'h surrounded the tower with a magic barricade!
Can you dismantle it?
Dismantle! No, I can make a tear at best, but only for a moment, because there's no...
Specifics, Yen. Will we both get through?
나 혼자 가겠지 뭐.
No! You must go alone!
<laughs> 그렇지 뭐.
I'll come back. With Ciri.
I know!
Agared! Tirge! Agared! Now, Geralt!